할렐루야. 지금부터 팔월 이십사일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을 찬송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여호수아가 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지도자 여호수아의 리더십 첫 번째 시간입니다. 어, 여호수아는 어려운 상황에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정복이라는 큰 사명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 여호수아가 단호하고 결단력 있는 모습으로 어, 하나님께서 맡기신 이 영적 지도자의 모습을 감당했던 것을 보면서 어, 우리, 우리의 모습도 이와 같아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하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도자를 세우셔서 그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그 사역에 필요한 담대함과 용기까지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모세의 후계자가 된 여호수아는 곧바로 가나안 정복을 결심하고 행동으로 옮깁니다. 여호수아의 결단성과 과감성이 오늘 말씀에 드러나게 되는데, 우선 백성의 지도자들을 불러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양식을 준비하라고 명령합니다. 또 빠른 시일 내에 이제 요단강을 건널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 이 여호수아는 구체적이고 또 분명한 계획을 수립한 상태였습니다. 단지 모세의 후계자가 아니라 새로운 지도자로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백성들을 이끌었던 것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였습니다. 출애굽을 주도하고 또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대면하면서 율법을 받았던 아주 특별한 지도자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했는데, 그런 모세를 대신하게 된 여호수아는 아마도 두려움과 부담이 굉장히 컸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결실을 맺게 되는 중요한 순간에 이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정복전쟁을 준비하라고 단호하게 그렇게 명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 전쟁을 앞두고 이스라엘 군대를 이제 효율적으로 또 조직적으로 동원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로부터 이미 요단 동편 땅을 약속받은 르우벤, 또 갓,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를 설득을 합니다. 어, 이들은 이미 땅을 분배받았기 때문에 요단강을 굳이 건너가지 않아도 되는 그러한 상황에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여호수아의 지도력이 빛을 발합니다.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에 정착하는 것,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참여해야 하는 과정인데, 이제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을 정복하자고 했을 때 요단 동편의 지파들이 이 전쟁에 참여하는 것을 거부했다면 아마도 이스라엘의 이 정복 전쟁은 계획에 차질이 생겼을 것입니다. 하나가 되지 못한 이스라엘 공동체는 여리고성 전투, 이 첫 전투에서 아마도 대패했을지도 모릅니다. 여호수아는 우선적으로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모세의 명령을 상기시켰고 또 그들을 참여하게 만드는 탁월한 그러한 지도력을 발휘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사역이 곧 주님의 사역입니다. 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려는 목적으로 하는 사역이 곧 주님의 사역입니다. 이 일에 참여하는 각 개인과 또 공동체는 하나의 비전을 바라보면서 함께 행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요단 동편에서 땅을 이미 얻은 지파들, 르우벤과 또 갓과 므낫세 반 지파가 여호수아의 가나안 정착 정복 전쟁에 참여하고 또 모든 명령에 순종할 것을 맹세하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그들은 여호수아의 권면을 받아들였고 또 순종을 맹세했을 뿐만 아니라 모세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도 함께하기를 그렇게 기원합니다. 이들은 자신만의 안위를 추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따랐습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로 들어서 이들을 설득했던 결과였습니다. 지도자의 위치에 있다면 이 여호수아의 지도력을 본받아야 합니다. 본문에서 우리는 이 여호수아의 단호함과 또 결단력을 발견할 수 있는데, 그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리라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자신 있게 이 모든 것들을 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명령을 들은 이후에 결코 미적거리거나 고민하지 않습니다. 곧바로 지도자들에게 명령을 내리고 또 요단 동편 지파를 찾아가서 정복전쟁에 동참하기를 권면하고, 또 이 요단 동편의 지파들 역시 여호수아의 설득과 권면에 기꺼이 순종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단호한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여호수아처럼 영향력을 끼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즉시 행하고 또 사람들을 설득하고 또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그렇게 만드는 지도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까 불렀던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히 쓰임을 받고 또 성령의 이끄심을 받는 지도자로 그렇게 세움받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 그리고 어, 나라와 민족을 위해 또 우리 교회 몸이 아픈 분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시고 또 우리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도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여 세 번 부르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